너 감기 걸렸니? 너는 재, sneeze가 뭐야? 재채기 하다야. 뭐 하다? 재채기 하다. 너 오늘 많이 재채기 하고 있어. 사실상 나는 이 well이 건강한 몸 상태가 좋은이지. 몸, 자리 아니야. 몸 상태가 좋은. 몸 상태가 좋지 않아. 나는 runny nose, 콧물이 흘러. Have a runny nose가 뭐야? 콧물이 흐르다지. 그리고 <clears throat> 끔찍한 두통이 있어. Firm은 견고한이야. 형용사로 견고한. 뭐 회사란 말도 있고요. 필기하십시오, 본인. 스마트폰은 매우 거시기하다. 그들은 많은 애플리케이션, 줄여서 이제 앱이라고 하죠. 앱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사용될 수 있다. 이메일을 보내기 위해, 인터넷 서핑하기 위해, 채팅하기 위해. 뭐야? 손쉬운, 비싼, 단순한.
일 번 아니에요?
손쉽다? 네, 편리한이라고 적으세요. 편리한. 편리하다. 편리한. 편리한. 도움이 되는. <clears throat> 도움이 된다라고 적으세요. 도움이 되는. Handy. 도움이 되는. 이거 많이 나와요, handy. <clears throat> 너 했니? 너의 뭐뭇을 나의 것의 반 이하, less than 이하입니다. 나의 거의 반 이하를 했어. 그래, 나는 그것을 어제 끝냈어. 내가 도와줄 수 있어. 네가 원하면. 뭐 프로젝트 같은 게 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웃풋은 결과 생산입니다. 뭐라고요? 결과 생산. <coughs> 당연히 인풋에 반대겠죠. 너 피곤해 보여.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 나가는 게 어때? 지금. 그리고 relax 쉬는 게 어때? 잠시 동안 for while이고요. 잠시. 뭐 for minute, for second 같은 겁니다. 나는 생각지 않아 내가 시간이 있다고. 해야 할 너무나 많은 것이 있어. Celebrate는 축하하다죠. Explore는 탐, 탐험, 탐험하다입니다. 탐험하다. 모른다는 적으세요. Reading comprehension, 읽고 이해하기를 뭐라 그래? Reading comprehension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읽고 이해하기 시험, 독해 시험이라고 해요. 그걸 뭐라고 해요? 우리나라 말로는 독해 시험. 읽고 이해하기 시험을 가지고 있, 가졌어 어제. 구문, passage가 뭐야? 구문. 구문은 매우 어려운 것처럼 보였어. I thought so too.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두 개의 지문이 있었어. 나는 그것을 이해할 수 없었어. Article은 기사, 품목이라고 했죠. 품목.
Worship, 숭배. 뭐뭐의 숭배는 practice가 실행하다지. 실행되어져 왔어. 중국에서. Ancestor, 조상에 대한 숭배겠죠. 오늘날조차 중국인들은 믿어. 그들의 선조, forefather가 뭐야? 선조. 선조가 계속 영향 끼친다고 그들의 삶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유교, 유교 사상. 왜냐면 그들이 처벌할 수 있고 다른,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기 때문에. Punish는 뭐야? 처벌하다. Soul은 영혼이죠, 영혼. Enemy는 적이고요. Historians discovered the ruins of the city. Ruin은 폐허야, 폐허. 무너진 거니까. 어, 역사학자들이 도시의 폐허를 발견했어. 이것은 판명되었어. Turn out to be, 판명되다. 뭐뭇으로 판명되다. 이것은 전설의 legendary, 전설의, 전설적인 트로이의 전설의 도시의 <clears throat> 장소, 사이트가 뭐야? 장소로 판명되었어. 그것은 포함되어져 유네스코 목록에. 아, 진짜 있는 거야? 세계 문화유산 유네스코 목록에 포함되어져. 그러니까 include만 외우세요. 포함하다. 유네스코는 들어봤죠? 뭐, sight는 뭐 시력 이런 뜻이고, citation은 뭡니까? 인용? 인용구입니다. 인용구, 인용. Cite에서 왔겠죠? 인용이란 말에서. 인용하다에서 왔겠죠. 다른 사람 말을 인용하는 거 들어봤죠? Citation. <clears throat> Ruin은 remains, 남아있는 것 이렇게 써도 됩니다. 폐허, 잔해, 유물이란 말 같은 거 같습니다. 유물. <clears throat> Remain은 따로요. 잔해, 유물. Ruins는 폐허. 어떤 차이가 있을까? Ruin하고 저거하고. <clears throat> 잔해가 조금 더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 그래서 유물적 가치가 크고 ruin은 폐허이기 때문에 <laughs> 유물적 가치는 있지 않고 다 깨지고 무너져서 형체가 거의 없습니다. 그냥 장소만 남아있는 거예요. 과거에 대부분의 국가는 통치되었어. Govern이 통치하다, 지배하다, 통치하다. 뭐뭐에 의해서. Ruler가 통치자입니다. 통치자.
통치자가 한 가족에서 왔어. 그들은 서로를 계승했어. succeed가 성공하다가 아니라 계승하다 이 뜻있어요. 계승하다. 서로를 계승했어. 그 뭐에 대해? Throne, 왕좌. 왕좌에 대해. 계승하다가 수동, 이건 타동사니까 계승시키다네. 물려주는 거. 계승시키다. 그러니까 서로에게 왕좌를 계승, 계승시켜줬어. 그 지배하는 가족이 <clears throat> 넘어졌을 때, 넘어지면 ruling이 지배하고 있는죠. 룰이 지배하다요. 규칙이란 말도 있고 지배하고 있는 가족이 무너지면 또 다른 가족이 take over, 저거 떠맡다. 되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떠맡다. 떠맡는다. Kingdom은 왕국. 이거는 독재자. Dictator. Dynasty 왕조입니다. 왕조. 왕조 아닐까요? 왕조. 왕국이 아니라 왕조. 그는 티비 호스트, 그러니까 진행자입니다. 진행자. 누구냐면 뭐뭇으로 유명한, be known for가 뭐뭇으로 유명하다지. 쇼를 이끄는 능력으로 유명한. 쇼를 이끄는 능력으로 유명. 어떻게 이끌까? 뭐 부드럽게 이끌지 않을까 싶어요. Smoothly. 그는 시킨다. 손님이 relax, 긴장을 풀도록. 뭐함으로써? 친근한, friendly 친근한, 이 무드는 분위기죠. 친근한 분위기를 만들므로써. By ing를 뭐뭐 함으로써죠. Due to 뭐뭐 때문에. 그의 훌륭한 기술 때문에 프로그램이 항상 인기가 있다. Loudly는 소리가 큰, 크게 이런 뜻이고 expensive는 값비싸게 이런 뜻이고. Frog, 개구리가 그것을 믿을 수 없었어. 그의 아들이 그에게 말했을 때 또 다른 더 큰 것이 있다고, 그보다. 그는 자기 자신을 puff, 부풀렸어. 그리고 그의 몸이 부풀다. Swell. 부풀다. 그리고 부풀고 부풀었어. 마침내 그는 터졌어. 갑자기 터지다. 버, burst. 풍선처럼. Puff죠, puff.
네.
응?
근데 엄마가 나오래가지고
갑자기 왜?
좀 국어가 아니에요.
아이씨. 이거 두 개 해와. 두 개 하고, puff, puff도 부풀다. 이거 뭐예요? 부, 부풀다. 아시겠죠? 아, 이제 손걸이 의자가 armchair죠. Arm. Arm이 어찌, 어차, 어차피 팔잖아, 팔. 팔걸이 의자. 팔걸이 의자는 할머니의 것이야. 할아버지가 그것을 만들었어, 그녀를 위해. 그들이 newlywed, 신혼이었을 때. Newlywed가 뭐야? 신혼. 그는 단단한 나무를 사용했어. 그리고 진짜, genuine, 이게 되게 중요한 단어야. 진짜. 진짜. Leather 가죽. 진짜 가죽을 사용했어. 그것은 여전히 좋은 상태야. 오늘날조차. 어, 의자인데 가지고 있어. Armrest. 팔걸이를. 팔이 쉬, rest가 쉬다잖아. 그러니까 팔이 쉬는 곳을 뭐라 그래? 팔걸이. 팔걸이를 가지고 있어. 양쪽에. 답은 일 번이죠. 등이 없는, 팔이 없는 single seat. 하나의 의자. 뭐, 다리로만 지탱되는. 이걸 stool이라고 그래. 뭐라고 그래? Stool. 의자긴 의자인데, 그 목욕탕 의자 있죠? <clears throat> 등받이 없는 의자. 그걸 뭐라고 한다? Stool이라고 한다. <clears throat> 몇몇 국가에서 법은 요구한다. 한 부모가 아이들을 보내도록 학교에. 부모는 제공할 필요가 있다. 그 지원을. 그 학업, schooling이 뭐야? 학업을 위한 지원을 제공할 필요가 있다. 그들은 jail, 감옥에 갈 수 있고, 감옥에 갈 수 있으니까 jail이 감옥에 가다야. 뭐에 대해? 아이의 교육을 neglect, 소홀히 하답니다. 소홀히 한 것에 대해. Decree는 법령입니다. 법령. 답은 일 번이에요. Suggestion은 제안이고요. Four Asian tiger, 네 마리의 아시아 용은 consist of 무엇으로 구성되다. 무엇으로 구성되다가 뭐가 있죠? Be composed of, be made up of, be Comprised of. 홍콩, 싱가포르, 타이완, South Korea로 구성된다. 무엇으로 구성되다. 이것이 가장 몹시 highly 높이가 아니라 뭐야? 몹시 산업화된 국가이다. 이들은 가장 몹시 산업화된 산업화된 국가이다. 아시아에서. 무엇을 comprise 한 단어로 이거 이거 한 단어로 comprise입니다. comprise 뭐뭇으로 구성되다. 이건 수동형하고 능동형이 뜻이 같아요. 희한해요, 이건. 알겠습니까? 이거 exclude는 배제하다입니다. 배제하다. attempt는 시도하다고요. <clears throat> 고등학교 올라가면 단어 싸움이에요. 이것은 refer to가 언급하다, 참조하다, 말하다 이런 뜻, 말하다, 언급하다. 이것은 사람의 시그니처, 서, 서명, 서명이죠, 원래. 서명을 언급한다. 하지만 이것은 주로 일반적으로 주어진다. 유명한 사람들에 의해서. 때때로 그것은 이것은 함께 온다. 짧은 메시지와 함께. 어, autograph. 서명이죠, 서명. 사인이라고 하네요. Autograph, 알겠죠? 청계천은 개울이야, 개울. Stream. 개울. 그 시내 서울, 시내 서울에 발견되는 그 elevated 올라간 고속도로, 올라간 고속도로가 그것을 덮고 있어. 올라간 고속 하이웨이, 하, 하이웨이가 아니구나. 올라간 높은 도로가 그것을 덮고 있어. 올라간 높은 도로? 높은 길. 하지만 도시의 시장, 아, 도시의 시장이, 그러니까 서울시장이 복원했어, restore. 이천삼 년에. 그것은 지금 서울의 가장 훌륭한 관광 명소, tourist attraction이 뭐야? 관광 명소야. 관광 명소 중 하나야. 올라간 어, 하이웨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복개천이라고 해서 옛날에는 이렇게 도로 도로 밑으로만 이렇게 가서 물이 이렇게 왜 <clears throat> 대부분 옛날 물은 지금은 이제 이게 음, 나눠져. 이렇게 개울이 있으면 이거는 자연용, 여기 산이 있잖아. 산에서 자연용수가 여기 가게 하고 이 옆에 보면 이렇게 보이지 않게 시멘트를 이렇게 묻어서 하, 생활하수는 여기 시멘트 안쪽으로 들어가게 만든단 말이야. <clears throat> 요즘은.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는 그냥 <clears throat> 좀 깨끗한 물이 흘러가게 한다고. 그래서 더러운 물이 안 보이는데 옛날에는 그냥 더러운 물을 여기다, 여기다 흘려보내고 여기를 메꿔서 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복개천이라고 해서 덮어버린다고. 근데 요즘은 어떻게 이 더러운 물을 요, 요, 여기다 묻어. 여기다 묻어. 이렇게 양쪽 여기다가 묻어가지고 따로 가게 하고 여기다가 자연천이 흐르겠다고. 그래서 옛날에는 이게 안 보였어. 그냥 다 묻어버렸어. 이렇게. 다 묻어버렸어. 그래서 이 지하로 갔어. 그래서 올라간, 그러니까 엘러, 엘리베이터가 뭐야? 올라가는 거잖아. Elevate. 이거 오르다, 오르다. 그러니까 여기 elevated highway는 올라간 도로. 올라간 도로가 그 실개천을, 그 더러운 실개천을 덮고 있었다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그게 복원된 거지. 알겠어요? 할머니는 앉아, used가 뭐야? 뭐뭐하곤 했다라고 했죠. 앉아있곤 했어. Armchair 같은 거겠죠. 뭐, armchair. 팔걸이 의자에. 그 현관, porch는 뭐야? 현, 현관, 현관에. 그 relax, 쉬시곤 했어. Paper boat, 종이배가 항해해. 부드럽게. 개울 위를. Handkerchief, 손수건은 쓸모 있어. 우리가, 뭐야. Have a runny nose, 콧물이 날 때. 알겠습니까? Peaceful Year는 책이야. 중국 학자, scholar가 뭐야? 자, 학자에 의해 쓰여진 책. 그것은 묘사해. Describe가 뭐야? 묘사하다. Reign, 통치. 통치를 묘사해. 황제, 그, 황, 태종, 당태종, 들어봤죠? 당태종 황제, emperor. <clears throat> 황제의 통치를 묘사해. <clears throat> 당 왕조죠, 왕조, dynasty, 당 왕조. 당 왕조의 태종, 당, 당 왕조의 태종, 황제 태종의 통치를 묘사한다. 이 현명한 통치자가, ruler가 통치자랬지. 얘가? Being for 무엇으로 유명하다. 그의 공정한, fair가 뭐야? 공정한 implementation, 이행. 뭘, 뭐를 그냥 있겠어?
법의 이행? 법의 이행으로 <clears throat> 유명해. 그의 시대 동안 중국은 평화의 모델이 되었어. 뭐에 대한? 다, 다른 imperial, 제국, 제국의 국가, state는 뭐야? 국가. 그 제국 국가에 대한 평화로운 모델이 되었어. 그것은 포함해 에피소드를 뭐에 관해? 보통 사람들의 삶에 관해. 그래서 그것은 강화시켜. Enhance는 뭐야? 강화시키다. 중국 사람들의 <clears throat> way of life, 삶의 방식이지. 삶의 방식에 대한 이해. 이해를 강화시켜. 그들의 조상에 대한 <clears throat> 그들의 조상에 대한 삶의 방식의 이해를 강화시켜. 이해 갔어요? 음, 여기, 여기는 ancestor예요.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clears throat> author, 작가에 따르면 그 작가의 뭘 가진? Autograph. Autograph 아까 뭐라고 했죠? <clears throat> 서명. 그 작가의 서명을 가진 그 제한된 판. 한정판. 뭐라고 그래 이걸? 한정판. 한정판이 곧 이용 가능할 거야. 이해가죠? 이거는 필요 없어요. Available, 이용 가능. 전, 전국적으로 서점에서 이용 가능할 거야. <clears throat> 이해갔죠? 사람들은 own 여기서 소유하다요. 소유. 사업을 위한 빌딩을 소유하고 싶어해. 그들은 선택해. 적합한 건축 장소, 사이트가 장소죠. 건축지, 건축 장소를 골라. 근데 그 저, 건축 장소는 suit, 어울리다, 적합하다. 그들의 사업체에 적합한. 그리고 나서 땅을 사. 그들은 고용해 팀을 뭐하기 위해? 그것을 만들기 위해. 엔지니어, 건축가, 그리고 그 팀은 <clears throat> 일꾼으로 구성되어 있어. Consist of. 그 팀은 기술자, 건축가, 일꾼들로 구성되어 있어. 그들은 일해. 어, 다양한 수준에서 그 프로젝트에 대해 <coughs> 다양한 단계, 다양한 단계에서 일을, 일을 할지 몰라. 그래서 의사소통이 필수적이야. Essential이 뭐야? 필수적이야. 이란 이유 때문에 two-way radio, 쌍방향 라디오가, 라디오는 무전기죠. 쌍방향 무전기가 come in handy. 아까 이거 도움이 되는 이라고 했죠. come in handy. Handy만 쓰지 말고 come in handy 자체가 도움이 되는. 도움이 돼. 쌍방향 무전기야. 라디오가, 무전기가. 응? 어? 뭐가 이상하다. Puff. Puff 어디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러면? 아, 아니, 잠깐만. 모자라, 이거.
Handy 위가 handy 위가 사이트.
응? 사이트 아까 했잖아. 일 번이 사이트 했잖아. 아, 일 번이 두 개야? 아, 일 번이 두 개구나. 어쩐지. 그, 그 현장, 사이트가 현장 장소지. <clears throat> 그들은 그 현장의 다양한 단계, 단계 또는 다양한 어떤 수준에서 일을 해. 의사소통이 필수적이야. 이런 이유 때문에 했고, 사 번. 프로젝트죠, 이게 프로젝트. 프로젝트가 때때로 수년이 걸려, take가 걸리다야. 끝마치는데. 많은 노력과 시간과 돈이 쓰여져, 그것에. 하지만 일이 끝마쳐졌을 때 모든 사람은 뭐야, 자부심과 뭘 가지고, 행복을 가지고 puff up해? 우쭐해? 아까는 개구리가 부풀어 오르는 건데 이건 심리적으로 마음이 부풀어 오른다. 우쭐해진다. 부풀어 오르다. 알겠죠? 우쭐해지다. 이런 뜻입니다.